내가 누군지 알아. 답답해 죽는 줄 알았어. 내가 보여준 게 이것이 아닐 텐데. 그래서 내가 급하게 왔어. 어제도 왔는데 네가 못 알아먹었지. 내가 없으면 안 되겠지. 나는 할아버지랑 어?
예.
작두 할아버지랑 같이 혼연일체 되면은 작두 타고도 붙었을 거야. 이게 필요하겠어?
예.
이게 필요하겠어?
<laughs>
이게 큰 게 필요하겠어? 내가 누군지 알아. 응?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내가 누군지 알아. 어?
처음 들어봐요. 할머니, 할아버지 목소리. <laughs>
어? 아유, 답답해 죽는 줄 알았어.
<laughs>
내가 글문도사 사 대 할아버지야. 응?
맞아요.
지금 이 붓이 내가 잡자마자 왔는데 내가 보여준 게 이것이 아닐 텐데.
맞아요. 그건 미술붓이에요.
아, 니네 손님들이 아주 그냥 어? 붓쓸 일이 많아.
아, 네.
응? 그래서 내가 급하게 왔어.
알겠습니다.
어제도 왔는데 네가 못 알아먹었지. 그치?
예, 맞아요.
응? 할머니가 보여줬어. 할머니가. 할머니도 보여줘 동생으로 왔는데 팔찌 한다더라?
아, 팔찌요?
니네?
예.
어? 니네 뭐 팔찌랑 부적이랑 같이 해가지고 한다더라고.
네네.
어? 내가 없으면 안 되겠지.
그렇죠. <laughs>
그치? 응? 할아버지 큰 붓으로 한대. 어.
큰 붓으로 애들이 이만한 거 얘기하시는 거죠? 예, 밑에, 밑에 그, 아, 네네네.
어, 이만한 거. 나는 불상 필요 없대. 어.
붓을,
나는 불상 필요 없고 나는 밤에 움직여.
예. 맞아요, 맞아요.
어. 밤에 움직이는 거 너도 알고 있을 거야.
네네.
정말 간절한 사람한테만 부적 내려줄 테니까 그이 잘 알고 있고,
네. 알겠습니다.
나는 할아버지랑 어?
예.
작두 할아버지랑 같이 혼연일체 되면은 작두 타고도 부, 붙었을 거야.
아, 예.
어?
아, 그런 게 있어요?
나는 도사잖아.
예, 맞아요.
그러니까 할아버지들끼리도 한 몸이 될 수 있다고. 어?
아, 네.
그 위에서 쓰는 부적들 영험한 부적이야.
아, 작주를 타신 상태에서 부적을 쓰실 수가 있다고요?
알지? 내가 작두를 타는 게 아니라 할아버지들이랑 다 같이 해서 내가 그 위에서 부적을 쓰실 거라고.
아, 그쵸, 그쵸. 예.
그러면 얼마나 큰 붓이 필요하겠냐?
아, 그러니까요.
이게 필요하겠어?
예.
이게 필요하겠어?
<laughs>
이게 큰 게 필요하겠어?
알겠, 알겠습니다. <laughs>
응?
그거 잘 알아둬.
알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무구들이 있어야 움직여.
맞아요. 맞아요. 예. 저희 해드려야죠.
동자들 신발 사달라 하잖아.
맞아요, 맞아요.
어? 신발 사달라는 하는 이유도 알려줬잖아.
네.
어. 알지? 그러니까 신나게 불려보자고. 어?
감사합니다.
하, 지금 이렇게 빙빙 돌으시는데. 아, 내가 사대 할아버지야! <laughs> 아, 할아버지, 하, 처음, 처음 얘기 듣는데? 와.
글문 할아버지 처음 말씀하시는 것 같아.
어. 처음 말씀하셔.
말씀하시는 건 진짜 처음인 것 같아.
완전 처음이야.
화경만, 화경만 맨날 보여주시고.
내가 누군지 알아? 이러면. <laughs> 아니, 왜 골문 할아버지 말씀 원래 없는데 왜 갑자기 계속 옆에서 두둥실두둥실거리지? 이랬거든. 아, 할아버지 이거 말고 좀 더 이쁜 걸로 해달래.
응.
벌면. 근데 금검, 그러니까 검, 검소하셔.
맞아.
평상시에는.
응.
되게 양반이시고. 아, 근데 이제 진짜 내려주시려나 봐.
아니, 근데 그 글문 할아버지가 니네 집안에서 왔고 양명도사로 우리 집안에서 오셨고 그 이 두 분이 너 그때 빙의 됐을 때 처음에 제일 처음에 이 두 분이 오- 제일 처음에 이 두 분이 오셨었잖아.
어. 어, 맞아. 제일 처음에, 제일 처음에 오셔가지고 그때 한마디 하고 이제 일 년 반 만에 오셨어.
하고 가신 거지.
얘기한 거지.
그렇지. 알겠습니다.
어우, 씨, 땀나, 씨.